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면 주차를 하거나 주행을 잘못하게되면 자동차 번호판이 찌그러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냥 지나치는 운전자분들이 계시지만 잘못했다간 번호판 불량으로 인해 범칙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의 상황이라도 번호판이 망가졌으면 새로운 번호판으로 교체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오늘 원더풀카에서는 자동차 번호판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차량마다 고유 번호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자동차 번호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속과 신호 위반 등 교통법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차량 고유 번호를 통해 인식해 벌금과 수사 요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차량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번호판이 찌그러졌다는 건 교통법규를 어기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차를 하다가 주변 장애물에 부딪혀 번호판이 찌그러졌거나 사고로 인해 번호판이 휘어지거나 망가졌다면 하루빨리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동차 번호판을 교체할 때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동차 등록증과 차량이 등록되어 있는 사람의 신분증, 그리고 교체 비용, 이렇게 세 가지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대리인이 방문을 할 경우에는 서류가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여 주시길 바래요. 자, 준비물을 모두 챙겼다면 각 지역에 따른 시청과 구청에 있는 자동차 등록과로 방문합니다. 자동차 번호판 교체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동차 등록 사업소를 방문해야 합니다. 방문을 한 뒤에는 번호판 제작소를 찾아가 번호판을 떼어내야 하는데요. 이렇게 떼어진 앞 번호판과 뒷 번호판은 절대 버려서는 안 됩니다. 번호판을 떼어낸 뒤에는 자동차 등록 창구에 가져가서 신분증과 함께 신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후 신고서와 함께 자동차 번호판 교체 신청서도 같이 작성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고 과정을 마쳤다면 번호판 제작소에 다시 방문하여 교체 비용과 새로운 번호판을 지급받으면 됩니다. 이후 새롭게 발급받은 번호판은 차량 앞뒤에 부착해주면 자동차 번호판 교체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오늘 원더풀카에서 제공한 자동차 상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